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자동차 일상 정비와 전문 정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지산 전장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가 지금 소속되어 있는 카포스라는 자동차 부-, 전문 정비 연합회에서 제작한 소모품 교환 주기표입니다. 여기서 뭐 다른 뭐 엔진 오일이나 뭐 에어컨 냉매 뭐 이런 것들은 부동액이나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니까 가장 일반인들이 놓치기 쉬운 점에 대해서 오늘은 중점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엔진 플러싱, 세정, 엔진 내부 슬러지 발생 시 합성 오일로 교환 시 흡기 라인 flush 세정, 공기 흡입 라인 throttle body 기본 및 슬러지 제거, 변속기 오일, 미션 오일 수동 이 년 최초 만 킬로 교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자동차 정비를 하시는 샵에서는 그 각 사장님들이나 엔지니어분들이 나름대로 노하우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요, 요런 정도의 점검 정비를 하라는 뜻이지 꼭 교환을 하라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하지 마시고, 내가 가혹 조건이나 간헐적으로 주행을 한다거나, 그리고 몇 해 전부터 제작한, 어, 지디아이, 가솔린 direct injection의 약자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흡기 라인, 인테이크 부분에 슬러지하고 카본이 많이 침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는 그 가까운 카센터에서 수리를 하고 클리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도 뭐 그 특정 상품을 저희가 뭐 지금 뭐 선전하는 거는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엔진 flush라는 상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일을 교환하시거나 그럴 때 엔진 내부에 때를 뺀다는 그런 어떤 의미인데, 지디아이는 엔진 구조상 아무래도 좀 슬러지가 많이 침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어, 최소 삼 년에서 사 년쯤 되었을 때는 플러싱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흡기 라인 플러싱 세정, 공기 흡입 라인 throttle body 기본 및 슬러지 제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어, 요즘에는 이티씨라고 그래갖고 Electric Throttle Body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이티비, 이티씨 이렇게 부르는데, 이티씨라는 거는 컨트롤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검게 카본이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흡기, 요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가 그 화제가 많이 났었습니다. 그래서 그 흡기 라인에 그 요즘에는 제작사들이 완전 연소를 위해서 엔진 오일 그리고 연료 흡기 라인 쪽으로 다시 들어가서 엔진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 완벽한 완전 연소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슬러지나 카본이 많이 침착이 됐을 때는 이티씨에 있는 그 센서, throttle body 센서가 저희가 얘기할 때는 티피에스라고 그러는데 걔가 읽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 이티씨나 이티비 요런 부분들을 갖다가 클리닝을 해서 타시면 알피엠 회전수도 정확하고 연비도 좋고 연소 효율도 좋아지고, 그래서 자동차가 새차 같은 소음과 어, 무디게 나가질 않고 아주 가볍게 상쾌하게 그렇게 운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소종에 어떤 그 클리닝 비용은 들어가지만 그래도 가까운 카샵에서 수리를 하시면 그런 거는 한 사만 킬로 늦지 말고, 가솔린 부분입니다. 물론 디젤도 해당하지만 그래서 그렇게 클리닝하면 내연기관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엘피지도 포함입니다. 자, 여기서 또 중요한 연료 필터가 나옵니다. 요 연료 필터는 삼만에서 사만 이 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common rail, 디젤 필수, 수분 발생 즉시 교환. 어, 디젤차 같은 경우는 계기판에 수분 경고등이 이미 착등이 되면 엔진실로 물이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료 필터는 제가 필드에서 경험한 바로는 최하 육만 킬로 안에는 교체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뭐 필터 부분만 교환하냐, 위에 펌프까지 교환하냐. 근데 제가 역시 필드에서 경험했을 때는 용수철의 장력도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요즘은 같이 교환해 주시는 게 내 자동차에 좋다. 특히 요즘 디젤들 같은 경우는 저번 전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유로 사, 유로 오 타입들이 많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수분에 취약하다, 디젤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가솔린 같은 경우에도 연료 필터가 있습니다. 엘피지도 있고, 엘피지 같은 경우도 어, 유종을 끓여서 맨 위에 그 증발된 가스를 포집한 게 엘피지 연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수분이 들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연료 필터를 잊지 말고 가솔린이나 엘피아이 같은 경우는 팔만 킬로쯤에는 늦어도 교체를 해야 된다. 대한민국 남녀노소가 제일 잘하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엔진오일 교환입니다. 하지만 내 자동차에는 들어가야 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전문 정비, 일상 정비 다 따졌을 때 내 가족과 나를 위한, 안전을 위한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항상 점검 정비는 하시는 게 좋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연료 필터 요 부분, 요 부분을 잊지 말고 확인을 잘 하시고, 자, 여러분들이 카센터에서 제일 많이 교체하는 게 라이닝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요즘에는 슈 방식을 쓰질 않습니다. 요즘 자동차들은 앞에도 ventilator 디스크, 뒤에도 디스크, 물론 뒤에는 로터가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는 수시 점검을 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갔다 섰다 갔다 섰다를 반복하는 이런 시내 주행에서는 브레이크 패드 마모가 빠릅니다. 그래서 내 차가 어떻게 마모가 돼 있나 패드를 보실 때는 아마 바퀴를 정비사가 탈거하고 패드를 보여주실 겁니다. 그럴 때는 요 부분, 지금 이 제가 도라이바로 만, 여기 누른 부분, 요거는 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이 석면입니다. 요 부분이. 그래서 요 부분이 마모가 된다. 점점 점점 마모가 된다. 그래서 요 정도 남았다. 한 일, 이 밀리미터 남았다. 그러면 뭐다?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앞에도 이런 식으로 캘리퍼라는 부분에 앞뒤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두 개가. 그래서 두 개, 두 개, 좌우에 네 개가 되겠죠? 그러면 한 대분이 되면 몇 개가 되죠? 여덟 개입니다. 그래서 석면 부분이 마모가 되면 교환을 해야 된다, 반드시. 자, 이거는 새 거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석면 부분이 상당히 길죠? 이 부분이 마모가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쇠입니다. 스틸. 그래서 이 부분은 방열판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데, 그래서 패드는 이 정도 교환 주기가 됐을 때는 늘상 점검을 하고 마모가 되었으면 교환을 해라. 브레이크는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동차에서 항상 잊지 않고 지나가야, 요즘 자동차입니다. 잊지 않고 지나가야 될 거는 브레이크 패드와 엔진 플러싱. 이런 공기청정 필터, 캐빈 필터라고 그러는데, 뭐 요즘 젊으신 분들이나 뭐 눈썰미가 있으신 분들은 아마 자가 정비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 화살표 방향 위로 돼 있나 아래로 돼 있나 캐빈 필터를 보고 그렇게 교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엔진오일 교환할 때 이러 이러 이런 것들이 있고, 꼭 이거에 의해서 이걸 다 갈아야 된다, 그거는 아닙니다. 하지만 요즘 차들 같은 경우에 또 잊지 말고 보셔야 될 거는 디젤들이든 뭐 오토미션이든 뭐든 뭐 다 있습니다. 그런데 타임벨트가 아직까지도 방식을 구동하는 엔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육만 킬로미터라고 지금 여기 나와 있지만은 늦어도 팔만 킬로미터에는 점검 및 교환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말씀드리지 못한 것들 중에 역시 이것도 시중에 나오는 제품인데 특정 상품을 뭐 선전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상표를 가리겠습니다. 엔진 코팅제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엔진 코트, 엔진을 외벽을 발라주는 어떤 부분에서 오일 교환할 때 이거는 넣는 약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또 이런 뷰루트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건 상당히 고가 제품입니다. 그래서 얘도 상품을 제가 가리겠습니다. 세라믹 엔진 protector, 얘는 보호제입니다. 보호제. 그래서 외국 아이들 같은 경우는 코팅이라는 말을 잘 안 씁니다. 코트. 그래서 보호를 해주는 거냐, 무슨 첨가제냐, 이런 약품마다 자기의 특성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인터넷에도 좀 젊은 분들 사이에서 많이 오고 갔던 말들인데, 엔진의 특정 상품을 선전하는 건 아닙니다. 엔진에 어떤 약품을 디젤이나 뭐 가솔린에 이런 걸 넣어갖고 좋아진다, 나빠진다. 하지만 제가 필드에서 이런 케미칼류를 뭐 판매하고 제 차에도 넣고 그랬을 때는 수분이라는 그런 취약점, 디젤은 그런 것도 겔 타입으로 약간 없애줄 수 있고, 실제로 저희가 종이컵에 넣어서 그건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건 나중에 동영상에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디젤, 엘피지 공통으로 생기는 거는 카본, 슬러지, 그 침착을 클리닝 한다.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클리닝을 한다. 하지만 뭐다? 돈이 좀 소모가 됩니다. 하지만 어, 사람도 건강하고 또 운동을 하고 영양제도 먹습니다. 그렇듯이 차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시중에 할인점에도 많이 있지만 이 자동차를 정비하는 이런 샵에서 권유했을 때는 일 년에 한두 번쯤은 주입을 하셔도 내 차에는 상당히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국산 제품 중에는 뭐 이런 제품도 있고, 역시 특정 상품을 선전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제품도 있고, 엔진에 들어갈 수 있는 제품들도 상당히 많고, 여러분들이 그거는, 어, 내 차가 평소와 달리 엔진 노이즈가 너무 많다, 소음이, 차가 더디게 나간다, 그러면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거는 엔진 오일이고, 두 번째는 오토미션 오일 교환 주기가 되었나. 자, 구동 방식에 따라서 디퍼런셜 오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오일들 항상 점검 잘 하시고, 어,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